A에서 B로 가는 과정은 등적 과정이고 A에서 C로 가는 과정은 등압, B에서 C로 가는 과정은 등온 과정이다. 이때 기체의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면 기역, 기체가 외부의 한 일은 B에서 C로 가는 과정에서와 A에서 C로 가는 과정에서가 같다. 이것을 색깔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에서 C로 가는 과정은 지금 현재 이 아랫부분이 지금 한 일이 되겠죠. 자, 우리는 일은 P 곱하기 델타 V라고 했습니다. 이때는 사실 B에서 C로 가는 과정은요, 온도 변화는 일정하고, 어, 이, 일정한데 부피가 변하는 과정이에요. 이때는 이 아래쪽이 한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B에서 C로 갈 때 한 일은 지금 보라색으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A에서 C로 가는 과정. 자, A에서 C로 가는 과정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분홍색의 과정이 되겠죠. 자, 이때는 이 피 제로가 일정하기 때문에 A에서 C로 가는 과정에서 한 일은 음, 피 제로 곱하기 이 브이 제로 마이너스 브이 제로, 즉 피 제로 브이 제로라는 한 일이 나옵니다. 현재 보라색의 보라색에서 한 일이 어, 조금 더 많은 걸 볼 수가 있죠. 이만큼이 더 많은 걸. 따라서 이때 보라색, 어, 보라색의 한 일이 더 많기 때문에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그럼 니은, 기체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기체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델타 U가 되겠죠? 자, 내부 에너지 변화량 델타 U는 A에서 B로 가는 과정에서와 A에서 C로 가는 과정에서가 같다. 자, 우리 내부 에너지는 온도와 관계가 있습니다. 온도. 그럼 현재 음, B에서 C로 가는 과정에서의 온도를 우리가 티에이치라고 놓아 봅시다. 자, 지금 현재 A에서의 과정에서에 대한 내용은 현재 나오지 않았지만 우리가 E와 B, E와 티에이치와 유사한 어, 이런 그래프를 그리게 될 겁니다. 그러면 티엘이라는 온도에서 A는 그 일정한 등온, 등온에서의 변화 과정을 겪는 걸 이렇게 그래프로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A에서 B로 가는 과정에서 어, A에서 티엘, B에서 티에이치 온도가 차이가 있죠. 네. 따라서 어, A에서 B로 가는 과정에서는 온도 변화가 있습니다. 영보다 크게 있죠. 자, 그럼 A에서 C로 가는 과정을 한번 살펴볼까요? A에서 C로 가는 과정도 역시 이때 온도 변화가 영보다 크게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A라는 지점의 온도가 계속 티엘이라는 온도로 어, 같기 때문에 어, 티에이치만큼 온도가 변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어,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온도 변화가 같은 에이비 과정, 에이씨 과정이므로 이때는 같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디귿에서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에이비로 가는 과정에서와 A에서 C로 가는 과정에서가 같다. 자, A에서 B로 가는 과정을 보면 기체가 흡수한 열량 Q를 볼 때 A에서 B로 가는 과정에서는 우리가 한 일은 없습니다. 따라서 내부 에너지가 모두 어, 열량, 흡수한 열량이 되는 것이죠. A에서 C로 가는 과정에서 살펴보면 이때는 음, 온도 변화도 있고 한 일이 있습니다. 요만큼 아까 우리가 분홍색으로 처리했던 한 일이 있죠. 따라서 이때 내부 에너지 변화량이 니은에서 보기와 같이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 흡수한 열량은 A에서 C로 가는 과정이 더 큽니다. 따라서 답은 니은과 디귿 사 번이 되겠습니다.